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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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go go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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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n a 644 catch money like 504 pull like 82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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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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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in yeah blackstar i just wanna win yeah la bb who we running away yeah 2233 three. i'm on ten again. yeah stay tonight

고등부승팀, 그리고 대동여 지도팀의 한판 대결을 펼친 양팀의 4팀 멤버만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 도전자, 고등부승팀 캠페인 YD! 여사 나오세요! 이에 예, 맞서는? 대동여 지도팀 모십니다. 어사 나오세요! 아! 이쪽으로요? 아, 고등부와의 경기인데 스타팅 멤버를 센터로 구성하는 엄청난 모험을 보고주 있습니다. 장태석 선수. 아, 야외 코트에서 아마추어 선수들과 경기를 펼쳐 보니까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아, 그냥 좋아요? 네. 좋아. 일부러 못 넣고 그러는 건가요? 오! 오아 100%로 다 했는데 못 넣었어요. 100%로 아른 아름... 옆에 형들이 기사상 같은 프로 선수들인데 다 생프로 구성했어요 기분이 어때요? 너무 나쁜 거 같아요 너무 나쁜 거 같죠? 네. 제가 생각해도 나쁜 거 같아요 어떻게? 경기를 해볼 만하겠습니까? 들어가 봐야 아니까 들어가 봐야 아니까 봄은 돌고니까 농구는 심장이 아니라 심장으로 하는 거니까 예 맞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박수

이순준의 리바운드, 대형의 스팀김성건김성건김성건이크강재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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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장장. 장장 장정.

The coming in. I got you with the you snow, touching like a little bit left in the bank. You know that I'm coming in. We don't do it for the bands, though. Okay. We don't do it for the clout. Legacy on the line. So I'm moving in and out. See good ones turn top dog. Greedy ones get knocked off. I keep looking at the bench oh. like oh. I could never yeah. move. Coach, keep me in the nice day. <laughs> 그래도 스몰 아일업으로 규칙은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농요지도는 분명히 이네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 어서 오세요. 어 어서 오세요. 어 어서 오세요. 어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어서 오세요. 어 어서 오세요. 어어요 Pass <laughs> losses, I had <Good> to get <-bye>. back off it. See the fit lab on it until they whip my coffin. Money clip by, tossed it out of this big bag, so big bags, so big bags. I just wonder, wow, wow, <sî authenticity> 계속 바꿀 거야 못두면 이런 계속 바꿀 거야 못두면 속기라고 할 수도 있어. 이거! 신 논란 박지현도 박지현 될수 있습니다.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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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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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야, 대성민의 주성, 박민수, 이승준 여기 너무 빠른데? 아, 아, 진짜 맞아. 맞아. 유, 아 스킬, 오정균, 박민수 넌더넌더정더넌더넌더넌못넌더넌더넌더넌더분더넌더 아우용병한번 했어요? 아아미수 미... 순재네 아, 다다아됐 아, 사인해주세요 또 해야지. 농구팀 스와이입니다 지금 부장님을 제외한면다 고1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오늘 우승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고3 형들이랑도 했을 텐데 오늘 우승까지 좀 과정이 어땠어요? 수월했어요? 굉장히 힘들었고 일점 승부하다 보니까 서로 싸우기도 했는데 마무리는 우승으로 해서 다 같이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있었고 스포츠 과 대면 지도십의 삼성 선수들 친구들 좀 어려웠는데 그래도 끝습니다 선수들이 랑해보 만났는데 처음에는 사실 좀 재밌었어요. t v 에서 보던 선수들이랑 이렇게 대회, 대회 같이 경기하는 것도 재밌었는데 키큰 선수들이 좀 많아서 아, 많이 당황하고 무서웠는데 일본군 막상 해 보니까 굉장히 즐거운 경험이었다고 흔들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보면 키말고는기선욱이나신 저희가 키가 똑같단데이기지 아니지 않았습니다.